제가 지난번 말씀드린 이후로 또 하나의 이슈가 있었는데요. 앞으로 나오는 재개발 지역의 임대 비율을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늘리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삼십 퍼센트가 앞으로 적용되는 지역들은 사업 시행 인가가 아직 확정되지 않은 곳부터 임대 비율 삼십 퍼센트로 상향이 연내에 시행될 것이다 라고 발표를 했는데요. 광명 뉴타운 지역 내에서는 과연 어느 지역이 해당이 되느냐, 그거를 봤을 때 이렇습니다. 광명 일 구역 곧 관리처분 나죠. 광명 이 구역 이미 관리처분 나서 이주 철거 중이죠. 사 구역도 관리처분 준비 중이고 오 구역도 준비 중이고, 근데 이제 구 구역부터가 문제입니다. 사업시행인가 준비 중. 그 다음에 십 구역은 어, 넘어갔고요. 그 다음에 십일 구역 아직 신청 중인데 이것이 문제입니다. 여기 십일 구역에서 잠시 말씀을 드리자면은 십일 구역은 제가 지난번에 설명드렸듯이 광명 사거리역을 끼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위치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안에서 모두 이제 재개발이 된다면은 가장 대장 단지가 될 수 있는 단지인데요. 그리고 세대수도 사천 세대가 넘기 때문에 굉장히 규모도 크고요. 그런데 아직 사업 시행인가가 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자칫 잘못하다가는 임대비율 삼십 퍼센트에 묶이게 돼서 그거가 이제 앞으로의 사업 향방이 약간은 좀 좋지는 않아졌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왜 여기 십일 구역이 그렇게 지지부진했느냐, 그 이유는 바로 이 초등학교 문제입니다. 초등학교가 이 근처에 광명남 초등학교가 있는데 이렇게 많은 사천 세대 이상의 입주자들이 들어오려면은 기존에 있는 초등학교를 증설하든지 아니면은 신설하든지 이 둘 중에 하나를 결정해야 됩니다. 초등학교 면적을 한번 보십시오. 이거를 이제 기부채납으로 들어서게 된다면은 한 세 개 정도의 동이 빠지지 않겠습니까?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십일 구역의 조합원들한테는 굉장히 큰 부담이 되겠죠. 입주자들 받으면은 그만큼 분담금이 줄어드는데, 이렇게 학교를 신설하게 되면 그만큼 아파트 지을 땅이 줄어들고, 그럼으로 해서 자연스럽게 분담금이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애초부터 사업 시행인가 준비를 할 때부터 계획부터 이제 광명남 초등학교를 증설하겠다, 증축을 해서 어, 이쪽 초등학교를 이용하도록 하겠다라고 이제 사업을 시작을 했는데, 이쪽 학교에서 그렇게 할 수 없다, 그렇게 반대를 하게 된 거죠. 그래서 다시 신설로 가야 되느냐, 막 그러한 논란이 지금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기존에 해왔던 그런 진행 사항을 갑자기 뒤집고 신설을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시간이 좀 걸리겠죠. 임대비율 상향 삼십 퍼센트 상향 때문에 마음이 급한데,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또 하나의 암초를 만나게 된 셈입니다. 그래서 십일 구역이 어떻게 보면은 이번 그런 발표에 좀 타격을 받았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어, 십이 구역도 마찬가지로 사업시행인가 준비 중이고요. 십사 구역, 십오 구역, 십육 구역은 어, 굉장히 빨리 진행돼서 제일 빠른 십육 구역은 벌써 이제 착공에 들어갔습니다. 이쪽은 이제 재건축 단지들이고요. 광명 뉴타운은 이러한 사항들을 좀 숙지를 해두시고 그리고 계획을 한번 다시 점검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늘 광명 뉴타운에 관한 그리고 재개발에 대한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굵직굵직한 이슈가 있을 때마다 제가 언급해드린 그런 지역들 그리고 부동산 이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업데이트 받고 싶으신 분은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